이번 세션에서는 소재 적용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소재, 클라우드 라이브러리 소재, 그리고 직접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소재까지 알아볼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이미 모델이 가져와져 있습니다. 왼쪽에는 소재 목록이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소재를 적용하는 방법은 목록을 아래로 스크롤해서 원하는 소재를 찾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매력적인 페인트 색상을 선택해서 클릭한 다음 모델 위에 드래그해서 놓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어셈블리 내에서 해당 소재를 적용하고 싶은 body에 어, 드래그해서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소재 탭으로 이동해서 모델을 클릭하면 모델이 선택되고 소재 할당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제가 할당한 소재에 따라 다양한 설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예시에서는 실제로 조정할 수 있는 주요 항목이 색상입니다. 다른 색상을 선택한 후 확인을 클릭할 수도 있습니다. KeyShot에서는 클라우드에서 소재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소재들은 KeyShot에서 엄선하여 제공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용자가 직접 만든 소재를 클라우드 라이브러리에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창 윈도우 메뉴에서 클라우드 라이브러리, 클라우드 라이브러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재 라이브러리가 열립니다. 또한 적용할 수 있는 환경, backplate, 텍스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재 탭에서는 다양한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멋진 옵션들과 매우 흥미로운 마감재들을 우리 모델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몰텍 소재와 여러 가지 색상 및 질감의 소재들이 있습니다. 이 rustic powder coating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질감 있는 페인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운로드 폴더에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이제 스크롤해서 찾아볼 수도 있고 여기서 rustic이라고 입력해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운로드된 소재를 클릭해서 모델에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직접 기본 소재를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은 부품을 더블 클릭해서 소재 그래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델의 기본 그라데이션을 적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 클릭을 한 다음 텍스처에서 컬러 그라데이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드를 바로 diffuse의 컬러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컬러 그라데이션 노드를 더블 클릭하면 여기서 조정할 수 있는 옵션들이 열립니다. 이렇게 흰색에서 검은색으로 이어지는 그라데이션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라데이션이 적용되는 중심점이나 레벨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슬라이더들을 이용해 양쪽에서 밴드를 좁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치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라데이션이 아주 좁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영역에서 좀 더 부드럽게 만들 수도 있고 어, 처음 상태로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라데이션의 색상을 변경하고 싶다면 화살표 아래에 있는 이 동그라미들을 클릭하면 됩니다. 더블 클릭하면 이 색상 선택기가 열립니다. 원하는 어떤 색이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클릭해서 확인을 누르고 여기 아래를 클릭해서 예쁜 녹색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 레벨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색상이나 스톱을 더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스톱을 추가하는 옵션이 있고 이 색상을 완전히 다른 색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슬라이더를 조절해서 효과나 그라데이션이 부품 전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라데이션의 유형을 조정할 수 있는 옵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가는 평면 타입이 있는데 구형 타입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또 다른 흥미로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가져와 볼까요? 이제 밴드마다 이런 차이점들이 보일 겁니다. 이 색상을 조금 더 밝게 볼 수도 있겠네요. 좋아요. 이제 부품 전체에 멋진 삼색 그라데이션이 적용되었습니다.